근데 마늘이랑 파 조금 넣으니까 감칠맛이 더 더해지네.
마늘은 이 파는 이제 뿌려놔. 이 요거에 얼굴 얘기하면 이 안에 있는 파들을 조금 이제 썰어가지고 흐물흐물하게 얘네들은 식감이 살아있다는 거야. 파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넣어야겠지.
음. 야, 기가
다르지? 그런 거 오버 안 하잖아.
네, 맛집이에요. 이거 이거는 지도로 찾아올 만하다. 찾아오는 게 오히려 안 좋을 수도. 너무 많아지면 힘들 것 같아.
여기 너무 많아지면
아, 힘들다.
아, 야, 이 대파 향이 진짜.
살살 넣어야지. 그리고 안 맵잖아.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도 충분히 먹을 수 있고 고기를 또 이렇게 크게 하게 써는 게 괜찮네.
아, 고기가 통으로 있어요.
그렇지. 서울 육개장은 잘게 잘게 찢잖아.
음, 고기가 큼직큼직 너무 좋다.
이거 봐. 통으로 했어.
그리고 많아, 고기가 진짜.
그렇게 많이 먹으면 고기 알 수 있어.
음, 그러니까.
그리고 잘게 안 찢고 덩어리째 넣었다는 거는 고기 질에 자신 있다는 거. 그게 엠지들이 싫어하겠냐고 여기를. 싫어할 수 있어. 좋아해. 냄새가 나길래 누린내가 나길래.
가깝나? 머리가 좀 개판이죠? 개판이죠?
이건 대충 괜찮이죠?
아우, 반갑습니다. 방금 잘 안 끊기고 잘 나오나요?
아우, 반갑습니다.
잘 안 끊기고 잘 나오나요? 오늘은 컵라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어이씨, 이러다가 넘어가겠네 아주. 반갑습니다. 좀 삐진가? 반갑습니다. 오늘 요거나 먹으려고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입맛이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육개장이나 하나 먹, 먹으려고. 네.
인사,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물 좀 끓이고 올게요. 제이제이님 반갑습니다. 물, 물 좀 올리고 올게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오늘은 육개장 먹방 하려고 켰는데, 아, 이건 너무 근데 그렇다. 너무 낮다. 어, 음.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오늘 휴가 시작이네요, 여러분. 너무 너무 좋아요. 다음 주 수요일날 출근합니다. 이게 너무 가까이 있다. 아, 좀 뒤로 가. 네, 이게 지금 제이제이님 반갑습니다. 물, 물 끓, 물 끓이고 있어요. 퇴근 네 시에 반에 하고, 네, 그러고서 이제 요즘 그 넷플릭스에 드래곤볼 Z 나왔더라고요. 그거 정주행 하고 있어요. 근데 삼십일 편까지밖에 없어서 거의 다 봤어요. 왜 더 안 나오지? 육개장이 냄새는 좋아. 맛도, 국물 맛도 좋고, 그쵸? 맞습니다. 딱히 막 땡기는 음식이 없어가지고 요즘 라이, 저녁마다 라이브 방송할 때 뭐 잘 먹어가지고, 예, 오늘은 그냥 편의점에서 육개장 하나 사서 먹, 먹으려고, 네, 켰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드릴게요. 요즘 매일 라이브 방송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먹방하고 있는데, 네, 이 주차 유튜버입니다. 맛있는 거 드시네요, 안돼님. 반갑습니다. 네, 육개장 뭐 싫어하는 사람 없죠? 육개장 싫어하는 사람은 못 본 것 같아요. 그쵸? 자, 뜨거운 물 들어갑니다.
선이 중요해요. 나는 선 딱 맞춰서 물 붓거든요. 딱 좋아. 아주 완벽한 선. 덜 있어도, 물이 덜 있어도 맛이 없고 더 있어도 맛이 없어. 그쵸? 아유, 반갑습니다. 어, 뱃살이 보여가지고 뱃살 가리려고 좀 위에 입었어요. 살 빼야 되는데 살이 안 빠져가지고 뱃살 좀 가리기 위해서 얘 이렇게 좀 하려고 입었거든요. 이것만 입으면 형, 이것만 입으면 사람들이 형사 같다 그래가지고, 아, 잘 스프 다 넣으면 짠데 저는 약간 짜게 먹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선이, 선이 정해져 있고 물 선이 다 이게 그어져 있으니까 최고의 베스트 맛을 내기 위한, 어, 열리면 안, 중간에 열리면 안 되는데 죄송합니다. 콜라도 있어요. 제로 콜라 맛입니다. <laughs> 나름 다이어터여가지고. 아, 좋다. 이거 씨, 내 이마에서 자꾸 왔다 갔다 하네. 옆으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화면 앞에 모니터링 하면서 먹고 있거든요. 저 움직, 같이 움직이는 게 좀 웃겼어요. 반갑습니다. 머리가 너무, 지금 머리가 너무 자라서 머리를 자르러 가야 되는데 다니는 헤어샵 맨날 예약 풀이야. 미리 해놔야 되는데 또 그때 미리 해놓으면 시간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냥 무작정 기르고 있습니다. 머리 너무 많이 자랐죠. 이 머리 때문에 변태 같다는 소리 많이 들어요, 방송하면. 머리 때문인가? 아, 아니야. 외모 때문, 외모, 외모 때문인 것 같아요. 외모 때문에. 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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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태, 변태 같다고. 아니, 왜 변태 같아. 반갑습니다. 저녁 식사들 하셨을까요? 오늘 불금, 달-, 아, 다들 웬만하면 불금 달리겠구나. 맞죠? 나만 지금이네요, 지금. 나만 지금. 나만 집에 있는 것 같아. 다들 나가서 술 먹고 놀 텐데. 그쵸? 반갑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거 아시죠? 한번 싹 열어서 수프 잘 섞이게 해줘야 돼요. 그래야지 면에 적절한 국물 농도가 스며들기 때문에. <laughs> 내가 말하고도 이게 컵라면 하나 먹는데 염병 떤다는 소리 들겠다. 컵라면 하나, 쳐, 하나 처먹으면서 염병을 떤다 이런 이, 이 댓글 또 이 채팅 올라올까봐 무섭다. 반갑습니다. 아, 요거 금방 먹은데, 그쵸? 뭘 먹든지 간에 십 분을 됐든 십오 분이 됐든 이십 분이 됐든 방송을 키려고 하고 있어요. 같이, 같이 먹는 느낌을 좀 받고 싶어서. 혼자 드시는 분들 타이밍 좋게 또 저랑 같이 제 방송 보시면서 식사하시면 그분들도 혼자 먹는 기분 안 들잖아요. 대화하면서 먹으면. 그래서 하나를 먹더라도 요즘은 계속 방송 키고 있어요. 혹시 화, 뭐 화면이 끊기거나 이러진 않죠? 어제는 계속 끊겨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화면 끊긴다고 해가지고 이 어플에서 나가고 그 유튜브 자체로 켰거든요. 응민님, 니마. 네. 뭔방송입니까? 어, 그냥 소통방송입니다. 밥 먹을 때 라이브 방송 켜서 밥 먹으면서 소통하고, 저녁 때 술 한잔 먹으면서 소통하고, 네, 그냥 수다 떨어요. 그냥 사람, 그 방송 보시는 분들, 음, 뭐 고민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것도 드, 들어드리고 같이 좀 고민해보고 이런 거 하고 있어요. 제가 또 인프제라서 좀 그런 고민 좀 성심성의껏 들어드리거든요. 그래도 어, 방송할 때마다 한 분씩 오셔가지고 기분 좋게 고, 고민 말씀하시고 같이 소통하고 나서, 예, 기분 좋게 방송 구독 눌러주시더라고요. 되게 친절하게 자기 입장에서 생각해 주신다고. 오늘은 육개장. 일단 국물부터 맛을 봐야겠죠. 역시 이거 아시죠, 이거. 음, 맛있어요. 아, 육개장은 언제 먹어도 맛있어요. 맞죠? 아, 다들 이거 하나씩 드시죠. 맛도 좋은데.
입맛이 없어가지고, 예, 육개장이나 하나 먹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내일은 저녁에, 아니, 내일 아침 일찍 여행 가요. 휴가라서. 네. 그래서 오늘, 어제는, 어제 내가 뭐 먹었지? 아, 술을, 어제 술, 술을 어제 두 병, 한 병 반 정도 방송하면서 먹었는데, 아, 확실히 주중에 술 먹으면서 방송하면은 다음날 너무 힘들고, 네, 오늘은 내일 운전을 많이 해야 되니까 술은 안 먹도록 하려고요. 어제 근데 나 저녁 뭐 먹었지? 아, 어제 쉬는 날이라서 입맛 없어서 마라탕 먹었어요. 맞네. <laughs> 그게 기억이 안 나. 술을 먹으면 큰일이야. 음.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녁 이 시간대 매일 방송하고 있어요. 자기 전에 뭐 열 시에도 방송을 하고요. 아, 국물이. 오늘 날씨는 좋았는데 내일 새벽에 비 온다 그러더라고요. 한 여섯 시부터. 그래서 그런가 바람이 좀 쌀쌀, 쌀쌀했어요 오늘. 아, 몸이 싹 녹는다. 육개장 한 그릇이, 아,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행군하고, 행군하고 나면 요거, 요거 먹잖아요. 얘만한 게 없어. 다른 컵라면이 뭐 새로 나오고 해도 육개장이 결국엔 돌아, 결국에는 돌아가는 곳은 육개장. 김치나 단무지 없이 라면을 드십니까? 토, 토파, 토바보다. 네. 혼자 산, 혼자 지낸 지 좀 됐는데, 냉장고에서 김치 냄새 나는 것도 싫고, 저녁에 밥을 잘 맨날 배달시켜 먹으니까 김치를 안 꺼내 먹게 되더라고요. 그럼 맨날 버리고 하니까, 네, 그냥 단무지나 김치 없이 그냥 라면만 잘 먹어요.
아, 그래도 맛은 괜찮은 것 같아요. 김치 있으면 더 맛있긴 하겠죠, 확실히. 아, 아 뜨거워. 근데 왜 이렇게 뜨거워? 막 끓인 거 바로 넣어서 그런 거 엄청 뜨거워. 반갑습니다. 이 컵라면 하나 들고서 방송하는 애 나밖에 없을 거야, 맞죠? 죄송합니다. 성의가 없었어요. 근데 방송을 <clears throat> 얘까지 없이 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녁은 먹어야겠고 해서 라면이라도 요거라도 맛있게 먹으면서 방송 켰어요. 성의 없어서 진짜 죄송해요. 그래도 좋게 봐주시고 열심히, 아 열심히 산다 이렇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다른 분들은 다 저녁에 맛있는 거 드시고 계시겠죠? 아, 어제 술 많이 먹었는지 국물이 잘 들어가네요. 아, 이제 술 그만 먹어요. 얼굴색이 약간 까매졌어요. 술 많이, 매, 지난주에 방송한다고 한 이 주 동안 술을 거의 뭐 이틀 먹고 하루 쉬고 막 이런 식으로 계속 마셨거든요. 집에 소주병이 한 열 병 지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울 보면 얼굴이 까무잡잡한 게 간이 <laughs> 해독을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하... 마, 역시 육개장 맛있네요. 아, 진짜 입맛 없을 때는 이게 육개장 하나만 먹어도 좀 맛, 맛있어요. 반갑습니다. 그래도 다섯 분이나 시청해주시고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네요. 아, 다음 주 수요일부터는 다이어트 할 거예요. 십 킬로그램만 빼겠습니다. 화이팅! 그 전까지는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아휴, 제가 다른 라면 국물까지 잘 안 먹는데 얘는 잘 먹어요. 아, 좋네. 아, 다들 저녁 뭐 드실까요? 불금인데 고기 드셔야죠, 맛있는 거. 아, <clears throat> 완뚝, 완뚝했습니다. <laughs> 다른 유튜버들은 이거 막 열 개씩 먹는데 맞죠? 음식을 많이 먹진 못해요. 입이, 입이, 입이 생각보다 좀 짧아가지고 여자친구, 여자친구보다 더 밥을 일찍 젓가락을 내, 숟가락을 내려, 내려놓는 스타일입니다. 아, 덕분에 방송 보시는 여덟 분 덕분에 육개장 완사발하고 이십 분이나 방송을 했네요. 또 다음에는 저녁 맛있는 거 준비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전 방송도 그 라이브에 동영상이 있으니까요. 꼭 한 번씩 봐주시고요. 네. 유튜브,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휴가 수요일까지잖아요. 즐거운 휴가 보내시길 바랄게요. 뿅.